예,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. 진보 압승 와중에 이 남자는 보수화, 이십 대 남자는 보수랍니다. 뭐 천안함 연평도 경험했잖아요. 예? 천안함 연평도 경험했고, 또 이제 남녀 불평등하게 만든 이 정권, 뭐 조국 사건으로 예, 전향을 많이 했지. 얘네들 또 촛불도 들고 나왔어. 왜냐면 뭐 그 운동권 아버지들 뭐 노빠 문빠 아버지 따라서 나왔지. 응? 순진, 요즘 애들 순진하고 착해요. 이십 대 애들 인사 잘하고. 이 남자 통합당 찍었다 사십일 퍼센트. 삼십 대 오십 대 남성보다 지지율 높아. 조국딸 논란, 여성 할당 등 영향. 여성 할당 등 영향. 이십 대 여성 통합당 지지는 이십오 퍼센트. 이십 대 여자들은 뭐 투표도 할 줄 몰라요. 예. 자, 청춘에겐 정치적 코호트가 존재한다. 어, 코호트란 이제 뭐 이렇게 같은, 어, 같은 달에 태어난 뭐 십만 명의 사람이라고 말하는데, 이제 뭐 이렇게 나와 있는 사전적 의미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, 뭐 현실로 말하자면 이제 뭐 같은 해 태어난 이십 대라고 얘기하면 되겠네. 뭐 같은 그 해에 태어난 사람들을 말하다 봅니다. 젊은 시절 산업화를 겪은 육십 대 이상은 보수를 지지하고, 학창 시절, 그러니까 육십 대 이상이라면 이제 뭐 육이오 용사들, 그다음에 뭐, 뭐, 어? 저기 박정희 시대, 전두환 시대를 겪으신 분들은 보수를 지지하고요. 학창 시절 민주화를 경험한 사오십 대, 그러니까 이제 이때가 이제, 음, 노빠 세대, 노빠 세대, 그 다음에 이제 전두환 때 이제 이렇게 전두환 때 학교 다니던 사람들은 진보를 많이 지지한 이유입니다. 그렇다면 지금 이십 대는 정치적 코호트일까? 어떤 정치적 코호트일까? 이준석 미래통합당 최고위원은, 예, 얘도 뭐 노답이에요. 예, 얘는 뭐 그냥, 그냥, 그냥 약간 요, 여러분 얘, 자, 얘 지금까지 쭉 봤지만 얘는 그냥 유승민 과라 보면 돼. 유승민은 싫어하면서 왜 또 이준석은 좋아하냐? 예, 유승민이랑 똑같다 보시면 돼요. 예, 미래통합당 최고위원은 이십칠 일 이번 총선의 가장 큰 성과로 이십 대 신보수를 등장을 꼽았다. 엄밀히 말하면 이 남자, 이십 대 남자의 보수화다. 여당이 압승한 이번에 총선에서 통합당에 선전한 연령층은 육십 대, 육십 대가 유일하다. 육십 대만, 육십 대 이상만 유일한 거야, 그러니까. 그러니까 노빠고 운동권이 나라 말아먹었다니까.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. 사십 대, 오십 대가 나라 말아먹었다니까. 응?
앞으로 사십 대도 앞으로 장사된다 뭐 이런 소리 하지 말아요. 욕 나갑니다. 이십 대 사십일 퍼센트, 인접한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가 비교된다. 그 이유는 무엇일까? 대학원생 서세혁 씨는 남성적 기득권을 누린 것은 아빠 세대인데 그 책임을 이십 대에게 묶은 게 잘못이다. 맞지? 왜 이십 대가 왜 여성 이 페미 정책에 따라야 하며 왜 여군들한테는 특혜를 주고 말이야. 어? 여경 뽑기 뭐 이런 거 있잖아. 어떻게 오토캅스. 어? 여성한테 지하철 타봐. 지하철 군, 군복 입고 있으면은 자리 양보 아무도 안 해. 응? 초췌한 모습에 자리 양보 아무도 안 하더라니까. 임산부는 양보해주고. 나는 군인 보면 바로바로 나는 자리 양보해줘요. 응? 군인들이, 군인들 불쌍하잖아. 가끔 어떤 분들 보면 여경들 보고, 여경 보고 불쌍하다. 뭘 여경이 불쌍하냐? 군인이 불쌍한 거지. 군인 보면 여러분 자리 양보해주세요. 보수들은. 예? 그게 보수입니다. 통합당 지지자가 많은 이십 대 남성과 달리 이십 대 여성 득표율은 이십오 퍼센트에 불과하다. 이 양반도 이제, 이제 아버지가 이제 뭐 홍준표를 지지한다던가 이런 사람들은 이제, 이제 이, 이 여성 이십오 퍼센트는 이제 보수적인, 보수적이지. 아니면 할아버지가 뭐 유교 용사거나 또는 이런 사람들, 뭐 천안함이나 이런 데 관련돼 있는 여자분들은 아마 이십오 퍼센트가 아마 지지했을 겁니다. 이 반대로 더불어민주당의 다수표를 던졌다. 같은 연령대의 성, 성별 격차가 차이가 이렇게 큰 것이 이때가 이십 대가 유일하다. 천안함 연평도하고 취직이 안 되니까, 응? 돌아버리지. 나에서 주는 돈도 한계가 있고 얘들도 이제 고삼 대가 되면서 돈 안 주는데, 어? 이십 대도 잠깐만 주는 거라며. 근데 이십 대 애들 정신 당연히 차-, 당연히 차릴 수밖에. 정신 못 차리는 건 사십 대, 오십 대들이야. 같은 시기에 태어난 비슷한 역사적 사건들을 경험한 동지적 세대라는 코호트의 정의처럼 지금까지 동연령대의 정치 성향은 대체로 비슷하다. 또 이십 대 남성은 사일구 혁명과 유월항쟁 등 역사적 분기점마다 가장 진보적인 주체였다. 음. 요, 요 때도 이십 대였잖아. 저기, 우리 저기 운동권 세대들이, 그치? 응? 삼에서 계속 한다니까 또, 한번 또 이따 한가할 때 한번 읽어볼게요. 예. 뭐, 이 와중에 뭐 이분은 뭐 또 뭐 한반도 주인은 뭐 나야 나 이러네. 아휴, 또 북한 얘기하고 있습니다. 예. 지금 뭐 외국 돈 빌려다가 뭐, 어? 뭐 젊은, 우리 젊은 청년들 뭐, 어, 어? 일자리 만들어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또 북한 타령하고 앉아있어요. 예. 김원, 김원장 뭐, 북한 그 김정은이 이거 뭐 빨갱이 뭐 아프든 말든 뭔 상관이야. 빨빨 뒤져버리지. 아, 빨빨 죽었으면 좋겠어, 진짜 김정은이. 아, 짜증나 죽겠습니다. 예? 여러분 수고하시고요.